좋아. 나도 더 이상
지금 시점에서는 세나벤이 맞는 것 같아요. 루시안도 너프를 먹긴 했으니까. 그리고 바이퍼님이 드시는 걸 보고 생각을 해봤는데 확실히 룬은 취향 차이인 것 같은데 이새끼 신발 다들 3종 물약 중에 고르시면 되고, 이스킷도 성능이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체력 90을 준다는 선 그게 좋아서 쓸만은 하다. 그러니까 선택지에 좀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마스터 Q 정도네요. 부캐는 이게 휴면 강등 돼가지고 다이아인데 Q는 마스터 한 200점대 잡힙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다 마스터 200점 정도예요. 마스터 200점 정도 Q라고 보면 되고, 그러면 점멸을 빼야 될 것 같고요. 아, 큰일 났습니다. 그러면 2렙 킬각을 못 잡죠? 다행히 집은 갔어요. 다행이다 진짜. 니달리가 좀만 생각이 있었어도 집이 끊겼을 텐데 정말 다행이죠. 근데 이거 점멸 없이 시작한 거 너무 힘들거든요. 드레이븐 파이크 상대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 부시에 없을 리가 없는데. 카르마 저렇게 대놓고 가도 되는 거야? 상대가 1렙 때 쪼부를 볼 수도 있어. 나 점멸이 없어서. 그렇다고 라인을, 어? 잠깐만, 이거 억까 아니에요? 이거 왜 끌리는데 <laughs> 미니언 딜을. 아니 카르마야, 너가 방금 CS 때려가지고 내 패시브 끊겼어. 패시브가 끊기면 싸움을 볼 수가 없는데. 그러니까 2렙이라 이기긴 할 거예요. 근데 이제 곧 2렙이 찍히거든요, 드레이븐이. 와드를 합시다. 근데 점멸 없는 것 치고는 겁나 잘 싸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어우, 이건 죽었는데. 아, 죽었다. 아, 너무 아까운데. 아이고 아까워라. 그분이 저거 이속 빨라지는 스킬이 도끼 받을 때마다 쓸 수 있어서 이주크 피하기가 너무 쉽다. 아, 근데 이거 너무 아쉽다. 방금 턴만 어떻게 안 죽었으면 우리가 이기는 턴이 나올 것 같았는데. 사실상 인베 때 플래시 빠진 저의 잘못이기도 하죠. <laughs> 인베 때 플래시가 안 빠졌더라면 그럼 그 전에 킬각을 봤을 텐데. 그치? 근데 이렇게 1, 2kill 가지고 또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1, 2kill 정도야. 오히려 상대의 제압 캐리, 제압 골드가 늘어난다. 그리고 파이크가 지금 렌즈를 안 샀거든요. 이렇게 되면 굉장히 좋죠. 저 제와드만 빠지면 와드를 하면 돼요. 근데 드레이븐 2kill 0death에다가 BF 대검이라 사실 밀고 들어오면 우리가 <laughs> 이길 방법이 없어 지금.
아하! 이쪽으로 피하면 니달리가 나오네요. 하지만 괜찮죠?
가엔나.
아, 드리븐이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위쪽으로 비전을 썼고요. 물론 파이크의 이 각도 아래쪽으로 썼기 때문에 연운 스타트 이즈는 좀 슬프긴 하네요. 근데 사실 원딜이 큰 거는 진짜 상관없는 게 저 티어에서 잡으면 되거든. 원딜은 물몸이라 잡을 수는 있어요. 어떻게든. 이 각이 한 번은 있어. 드리븐이 아직 1코가 안 나온 건 다행이네요. 아직 피바라기가 없어.
흔들리지 마라. 사 엘레사 티리비.
좋아요. 잡았어요. 우후! 나이스! 자, 2대2로 킬 내고 드리븐이 플래시가 있어서 아마 플래시 평타하면 제가 죽을 거거든요.
집중하세요. 옛날
자, 개쩌는 예측샷? 아마 배리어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앞비전 하면 안 돼. 와, 니달리 때문에 어그로 끈 거구나.
사 엘레사 티리비.
갑자기 니달리 창이 날라오네. 다 피해주면서.
평화가 함께하시.
다 피해주면서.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카르마 어디가? 오케이, 파이크 킬. 괜찮아요. 파이크 킬이면. 아, 그냥 같이 도망가지. 같이 도망가면 한 명은 살았을 것 같은데?
흔들리지 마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안 도망가는 판단을 했을까? 후에 피도 없었는데. 근데 상황은 나쁘지 않아. 근데 진짜로 이길만한 상황이에요 이게. 왜냐면 제 템이 그렇게 not bad로 나온 거거든요. 무리만 안 하면 좋겠는데. 제가 드분 데리고 있으면 진짜 좋긴 해요.
제압되었습니다.
그게 제압kill 신디드. 드분 한 번만 잡으면 게임 이기겠는데? 아니, 2대1 못 이기는데 카르마?
집중하세요.
2대1 어떻게 이기자는 거지?
가엔나 티리비.
못 이겨요 2대1. 피바라기 나왔거든요? 인형 끼고 싸우면 못 이겨요. 아니면 미리 poking을 하면서 싸우면 모를까.
평화가 함께하시.
poking하면서 싸우면 이기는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못 이긴다니까. 카르마가 아예 그 드분을 모르나 본데?
흔들리지 말아요.
다 맞추고 있긴 해 스킬. 잡았죠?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온리.
헛! 이거 게임 이겼습니다. GG예요 이거. 이미 GG야. 이즈리얼 이제 어떻게 막을 거야? 제가 말했죠. 호랑이 굴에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이긴다. 여기 애들은 실수를 하거든. 여기서는 신발을 사줄게요. 왜냐면 드레이븐이 아무래도 이속 기반이고 W 스킬이 그 도끼 받을 때마다 초기화 되거든요. 그래서 신발로 거리 조절을 해줘야 이길 수 있어요. 잡았다 이거.
천천히 해야 돼요. 이럴 때는. 빨리면 안 돼. 이즈리얼은 빨리면 안 돼.
집중하세요. 흔들리지 말아요.
아, 이거 쉔이 문제인데? 하지만 이렇게 천천히 앞라인부터 하면 돼요. 그러니까 쉔이 붙었을 때는 무리하게 뒷라인 노릴 생각하지 말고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이코만 나오면 된다 했죠 제가? 이코 나오면 진짜 어떻게든 돼. 미드 1차도 밀었고.
집중하세요. 흔들리지 마라.
왜 진짜 죽을래?
가엔나 키리히.
잘 가라. 흐웨이 솔킬 따주고요. 파이크 따주고요. 쉔 맞춰주고. 캐리! 아! 니달리 잘 도망다니네?
가엔나 키리히.
니달리 그래도 아타칸을 어떻게든 뺏어내겠다는 의지 높게 삽니다. 왔다! 나 왔어요.
라스리안 온도.
쉔 뒤에서 혼자 뭐하는데? 제와들 왜 지우고 있니?
평화가 함께.
지금 방관템 나와서 질 잘 들어가죠? 와, 저거 산다고? 럭스가 점멸 써서 잡았네요.
집중하세요.
오래 버티면 이긴다 이거.
라스리안 온도. 평화가 함께하시.
자, 이거 될까요? 과연? 될까요? 나이스! 됐다.
집중하세요.
이겼어요.
학살 중.
이렇게 상대가 둘러싸이는 구도에 쌓이면 우리가 이겨요. 신지드랑 신짜오라서 신지 신짜오가 또 킬을 잘 주워 먹었거든요. 이제 사실상 상대가 이제 이길 각은 없죠. 드레이븐이 이즈리얼한테 죽는 순간 끝난 거예요. 제가 말했듯이 bottom은 아무리 원딜이 킬이 많이 먹어도 이렇게 무리한 플레이 하나에 바로 죽으면 제압 팔리고 바로 따라잡히거든. 통나무가 바로 놓친단 말이야. 원딜이 통나무 들기가 어려운 게 물몸이라서 물몸에다 원딜을 잘 노려가지고 저렇게 킬 따기 위한 무리한 플레이를 하면 안 돼. 근데 그거랑 그냥 킬각이랑 이거를 구별하기가 어려운 거야. 가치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이 킬을 땄을 때 내가 죽으면서 따면 이득인가. 이 가치 판단을 계속 해야 돼.
라스리안 온디.
하하, 니달리. 이지? 결국 이기잖아. 결국 잘하는 놈이 이깁니다. 드레이븐은 프로긴 프로던데요. 무슨 프로지 쟤? 정글 프로구나. 근데 최근에 원딜만 하고 있네. 원딜 연습하나? 아, 방금 판 조금 아쉬운 게 실수를 몇 번 해가지고. 하지만 드분 땄을 때 이미 게임은 역전했다는 거. 그게 바로 이즈리얼의 묘미라고 할 수 있죠. 다른 원딜들은 평타 기반이라 정면 싸움하면 사실상 못 이기잖아요. 근데 이즈리얼은 이 비전 어그로가 있어서 상대를 턴을 깊게 쓰게 만들 수 있고, 비전을 쓰면 상대가 어그로 끌려서 정글 갱 당할 확률이 높죠. CC기 같은 기능까지. 그리고 Q가 일단 멀리서 때리잖아, 사거리가. 그러니까 그냥 나는 상대가 아무리 세도 나는 안 맞고 나만 때리는 그런 구도가 나와요. 만약 스킬을 다 맞춘다는 가정하에. 물론 스킬을 맞춰야 돼서 난이도가 높겠지. 하나 빗나가면 딜로스가 생기니까. 그 대신에 상대가 아무리 세도 안 맞고 다 때리면 이기는 거죠.